Press Control이라는 어, 플레이하면 화병 나는 게임이거든요. 일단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눌러서 레벨 1 시작. 에 귀여워. 지금 방향키로 움직일 수 있고요. 방향키로 이렇게 저의 귀여운 캐릭터를 움직여가지고 컨트롤을 누르면 방향키가 나와요. 이 방향키로 쟤를 움직여서 이제 그 다음 방향키를 조절해야 돼. 자, 내려가서 안 내려와도 됐는데 왜 내려왔지? 다시 올라가 그럼. 다시 올라가서 머리 잘 쓰자. 오케이? 머리를 잘 써보자. 어, 얘를 두 번째 있는 애를 왼쪽 방향키를 꾹 누르게 한 상태에서 내가 움직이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제가 저기 도착하면 멈춰. 그렇지. 자, 화면 속에 화면 속에 화면 속에 화면이 나왔어요. 자, 일단 얘를 밑으로 보내고 오른쪽으로 보내고 얘를 올리기 전에 얘를 살짝 올려가지고 방향키를 누르게 한 상태에서 세 번째 있는 애가 왼쪽 방향키를 누를 수 있도록 내가 지도를 해줘야 돼. 가보자고. 어, 찻, 찻, 올라가. 안 돼. <laughs> 아, 매니에 애가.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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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움직여. 그렇지. 어이씨. 아, 매니에 있는 애가 밑으로 내려갔어. 아, 참. 아니야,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쟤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위에 쪽 방향키를 눌러야 되니까 내가 위쪽 방향키를 누를 수 있도록 쟤를 이동시켜야 되려면 쟤를 위로 움직여야 되니까 두 번째도 위로 가야 되니까 내려 그럼 쟤를 왼쪽으로 보내고 위로 보내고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이게. 오케이. 이 정도면은 방향키 못 밟나? 일단은 얘를 이제 오른쪽으로 보낼 거니까 하고 내려. 그렇지. 아, 나이스! 레벨 2. <laughs> 가자. 레벨 2.
ESC 키가 있네요. 에, ESC 키를 누르면 처음부터 시작하는 걸 내 화면이 꺼지네. Ctrl 키 누르고 오른쪽, 아니, 왼쪽 꾹 떼고 위로 살짝 이렇게. 아이고, ESC 누르면 저 화면 꺼지잖아. 누르지 않게 해야지. 잠깐만. 얘를 내려 보내고 보내고 오른쪽으로 살짝 하고 제가 어느 정도 오면은 왼쪽. 아이고, 조금만 더 보낼까? 아니 아니야, 일단 위로. 아니 아니, 살짝 살짝. 아이고, 너무 많이 왔다. 오른쪽으로 살짝 보낼게요. 그러려면은 살짝 밟아. 오, 됐다. 좀만 더 밟을까? 아이고 아이고. Ctrl 키 눌렀네. 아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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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얘는 쉬우니까. 눌렀죠? 얘가 오른쪽으로 살짝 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 아니야, 이것보다 이게 더 조작이 쉬울 거야. 그러니까 위에서 살짝 오른쪽 와서 밑에 방향키 눌러서 쟤를 밑으로 살짝 보낸 다음에 쟤가 어느 정도 오면은 밑으로 내려가. 그렇지. 위치 정확하다. 왼쪽으로 가서 오, 쟤를 위로 올려야 되니까 위로 올라가서 살짝 말해. 살짝 말해. 살짝 말해. 그렇지. 오른쪽으로 악! 끄악! 됐다. 으아, 됐다, 됐다. 자, 이제 쟤를 밑으로 보내서 쟤를 일단 밑으로 보내겠습니다. 얘를 살짝 더 오른쪽 밑으로 왼쪽 하고 살짝 내려와. <laughs> 어, 오른쪽으로 살짝 할까? 살짝 살짝 올라가. 아, 너무 많이, 너무 너무 조금 했어. 내려와. 됐다. 아이고, 됐다 됐다. 왼쪽. 아니야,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위로 살짝. 어, 생각 잘해. 생각 잘해. 왼쪽으로 살짝 갈 건데 제가 왼쪽으로 가는 걸 맨 마지막에 있는데 왼쪽으로 가는 걸 보면서 나는 세 번째가 알맞은 시기에 그걸 떼도록 만들어야 되니까 <laughs> 일단 위로 올리고 일단 해, 일단 해. 하고 밝게 하고 내려놔. 아야, 잠깐만. 어, 제가 올라갔는데 그냥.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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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위로 올라와봐. 얘가 왼쪽 키를 누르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왼쪽 키를 누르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잠깐 밟아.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살짝 오른쪽으로. 아유, 아유, 됐어. 아이씨. 잠깐만. 내려봐. 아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살짝, 살짝 왼쪽. 오른쪽 올라가고. 아, 너무 갔다. 오른쪽으로 하고. 아유, 살짝, 살짝 더 오른쪽. 밟고, 밟아. 그렇지. 이제 얘를 위로 올릴 겁니다. 하고, 봐봐. 아이, 쟤를 고정시켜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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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를 밑으로 다시 내리고. 오오오오, 오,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또 이제 ESC 누르면 다시 해야 돼. 그렇지. 살짝 오고. 너무 많이 왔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를 살짝만 올리고, 왼쪽으로 보내주고, 어, 아래로 살짝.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로 살짝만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밑으로 보낼 거예요. 얘를 왼쪽으로 보내고, 아래로 내, 오씨. 아래로 내려오고, 한 번 더 내려오고, 오른쪽으로 살짝 가고, 위로 살짝만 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Ctrl. 레벨 3. ESC가 여기 있네요. Ctrl 누르겠습니다. ESC가 여기 있네요. <laughs> 컨트롤만 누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은근 쉬울지도? ESC가 저기 있으니까 안전하게 가운데 누르지 않도록 하고 가고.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고 있다. 내려가고 왼쪽 살짝 더. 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만. 그렇지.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쟤가 위로 갔으니까 쟤를 위로 보내도록 할게요. 맨 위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어, 잠깐, 잠깐, 잠깐. 쟤를 먼저 밑으로 보내야겠는데? 밑으로. 살짝 내려와서, 핫, 핫. 아, 그만 가! 으, 너무 많이 갔어. 괜찮아, 괜찮아. 위로 다시 보내면 돼. 위로 다시 보내면 돼. 그렇지. 핫, 그렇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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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너무 많이 갔어. <laughs> 아, 중간이 없어. 잠깐, 다시, 다시. 밑으로 살짝, 밑으로 살짝. 밑으로 살짝. 야, 실수로 ESC 안 누르게만 하는 것도 좀 좋아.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 얘도? 탓, 탓, 탓. 으아, 빠져. 그렇지. 그렇지, 맞냐? 괜찮냐? 밑으로 살짝만 더 내려와도 될 것 같은데? 아, 살짝만, 아이, 진짜. 확 가네, 진짜. 위로 살짝. 너무 많이 갔고요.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이 정도면 됐다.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쟤를 움직여서 위로 움직이도록 할 겁니다. 메뉴에 있는 애를. 하고, 밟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잘했어. 자, 위로 다시 보내서, 아유, 아유, 아유. 오케이. 왼쪽으로 쟤를 보내야 되니까 쟤를 왼쪽 있는 대로 보내려면은 내가 일단 쟤를 안전하게 하려면 맨 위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얘를 오른쪽으로 살짝 위로 조금 가고 왼쪽으로 가서 스탑 브레이크 잘 넣어서 쟤 브레이크 위로 잘 누를 수 있도록. 됐어. 어, 다 왔어. 그 다음에 왼쪽으로 더 와서 얘를 왼쪽으로 보낼 거니까 내가 밑에 있는 방향키를 누르게 해서 얘를 조절을 살짝 살살 살살 해서, 아, 왼쪽 방향키를 누르도록 해야 되니까 살짝만 더 쑥 누르고 있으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제 쟤가 아래로 내려와서 왼쪽 방향키를 눌러야 되니까 내가 쟤가 아래로 내려올 수 있도록 왼쪽으로 보낸 다음에 아래로 보내고. 그렇지, 싹. 아, 불안하니까 살짝 더. 그 다음에 아래로 밟게 해서 밟다가 나. 아이씨, <laughs> 너무 늦게 났는데? 괜찮습니다. 위로 다시 보내면 되니까요. 얘를 그럼 위로 보내서 위로 한 번 더 어, 하고. 아이, 아이, 너무 많이 갔어. 아, 괜찮습니다. 다시 아래로 살짝 보내면 되는 거죠. 아, 불안하니까 확실하게.
아이씨. <laughs> 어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위로 살짝 보내면 된다. 이제 좀 발전하고 있다. 그냥 쑥 눌러. 그러면 쟤가 밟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쟤 끝까지 갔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어, 올라가게 이제. 됐다. 그만 가라, 그래. 새를 살짝만 왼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얘를, 밑으로 살짝. 그렇지. 맞냐? <laughs> 한 번 더 밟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오른쪽으로 살짝 오게 만들 거예요. 그러면 일단 얘를 오른쪽으로 아래로 오른쪽 키를 밟게 하려면은 쟤를 내려야 되니까 내가 밑에 있는 키를 눌러야 되고 이거를 살짝만. 아유 너무 많이 갔네. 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됐으면 이제 쟤를 밑으로 보내야 되니까 제가 살짝만 왼쪽으로 갈 수 있도록 저는 얘를 오른쪽에서 누르고 위로 가는 키를 그냥 쑥 누르고 있으면 얘가 정확하게 알아서 잘 봐주겠죠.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잠깐만 불안한데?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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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얘가 여기서 오면 <laughs> ESC 키를 누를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얘를 오른쪽으로 해서 하고 위로 살짝 보내는 거야. 오케이? 위로 살짝 보내는 거야. 그렇지. 쉣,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는데? 큰일 났는데? 저러면 안 밟나? 안 밟나? 안 밟는 것 같죠? 그러면은 어 잠깐만. <laughs> 내려와. 내려와. 으아, 나, 야, 잘못 눌렀구나. ESC 키 누를 뻔했어. 큰일 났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하고 위로 살짝, 위로 살짝, 위로 살짝. 아이, 아이, 좀만 더 가면 돼. 좀만 더 가면 돼. 오른쪽 키 누르도록 내가 얘를 오른쪽으로 데려와서 밑으로 살짝. 그렇지! 레벨 3 끝. 레벨 4입니다. Ctrl, 나이스. 똑같은데? 뭐야, 1단계인데? 컨트롤이랑 있는 걸까? 그렇지. 이 정도면 쉽지. 내려보내고, 오른쪽 하고, 얘를 눌렀다가 눌러. 그렇지. 응? 뭐지? 웬 점이 두 개가 더 생겼네? 에? 에? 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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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유, 아유. 그렇지. 얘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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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훗! 자. 얘를 위로 살짝, 살짝 올려서 쟤를 보내야 됩니다. 이렇게 쑥 누르고 있으면, 아이, 제가 밑에 걸 눌러버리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 잠깐만, 잠깐만. 어, 쟤를 왼쪽으로 옮기기 위해선 얘를 위로 살짝 올려야 되고, 그럼 내가 얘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살짝만 위로 가고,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더 밑으로 내리고, 살짝 오른쪽으로 하고, 살짝만 갈 거니까 그냥 꾹 누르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아, 살짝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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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밑으로 내려오고, 어, 왼쪽으로 살짝 보내서 얘가 밑에 방향키를 누르면 쟤가 다시 밑으로 내려올 거니까 그거를 노려서 살짝! Oh my god. 어, 왼쪽 방향키 누르도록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쟤를 왼쪽 방향키를 누르게 하기 위해서 위에 방향키 누르고 왼쪽 방향키 누르고 밑으로 쭉 해가지고 쟤를 왼쪽으로 쑥 보내가지고. 그렇지, 지금! 그렇지! 아, 잠깐만, 너무 많이 갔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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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위로 살짝, 살짝. 그렇지. 아야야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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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쟤를 왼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얘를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게 하려면 내가 얘를 왼쪽으로 살짝 움직여야 되니까 이쪽으로 데리고 가고, 밟고, 밟고, 스탑. 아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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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했어요. 쭉 밟고 있으면 아마 적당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위로 살짝 보낼 겁니다. 위로 살짝. 됐어. 그만. 으악. 어, 잠깐. 밑으로 내려보내게요. 밑으로 내려보내서 어, 핫! Oh my god! Oh my god! 뭘 밟는 거야? 뭘 밟는 거야? 자, 그렇지. 그만. 살짝, 살짝, 살짝.
그렇지. 오른쪽으로 살짝만 보내서 제가 오른쪽 키를 밟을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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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움직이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만 가, 그만 가. 너무 많이 갔어. 왼쪽 살짝, 왼쪽 살짝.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자, 생각 잘해, 이제. 일단 얘를 밑으로 내려보낼 준비. 누르고 있다가 얘가 저기에 닿을 때 쟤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무슨 말인지 오케이? 난 모르겠어. 하고, 예, 어, 그냥 쑥 눌러. 잠깐만. 아이씨. <laughs> 다시 눌러. 야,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아, 이거. <laughs> 잠깐만. 핫, 핫. 그렇지. 핫. 그렇지, 그렇지. 어, 밑으로 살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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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눌러, 뭐 눌러, 뭐 눌러. 탁. 어, 위로. 탁, 탁. 아, 아, 아. 아, 야, 저거를 어떻게 움직이냐. 저, 세, 네 번째 애를 키보드에다가 고정시키는 게 불가능한데, 거의? 어, 이걸 어떻게 해. 쟤를 일단 왼쪽으로 좀 하고 싶은데. 쟤를 일단 맨 위쪽으로 보내볼까? 하고, 위로 보내려면은, 그렇지. 됐어. 아래로 살짝 해야 되는데, 일단 그 전에 왼쪽으로 살짝만 보낼게요. 그렇지. 어, 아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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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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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너무 많이 왔어. 다시 위로, 다시 위로. 어. 어, 너무 많이 왔어, 너무 많이 왔어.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 위로, 위로, 위로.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됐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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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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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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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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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밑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이, 다 밟네, 다 밟아. 에이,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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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왼쪽으로 보내. 아이씨. 일로와. 쟤를 왼쪽으로 보낼 건데, 그 전에 위로 살짝 보낼 거예요. 그렇지. 왼쪽 키를 누르도록 할 거니까 얘를 왼쪽으로 살짝 보내야겠습니다. 그렇지. 그만, 그만, 그만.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왼쪽으로 다시. 오케이. 완벽하다. 자, 밑으로 내려보낼 거예요. 밑으로. 아, 아, 아. 잘못 눌렀어. 밑으로. 그렇지. 그만. 오케이. 아우, 너무 많이 갔다. 자, 자. 그렇지, 그렇지. 어, 아유, 너무 많이 왔네. 이렇게. 슬금슬금. 탁탁. 그렇지. 위로 살짝 할 거니까. 탁, 탁. 꾹 눌러, 그냥. 아, 저건 왜 누르는데, 쟤는. 다리가 왜 이렇게 넓어, 쟤.
잠깐만. 누르고, 누르고. 그렇지. 다시 이 버튼 살짝. 오, 아, 어디가. 아, 왼쪽, 왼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걸로 조정해, 이걸로 조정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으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가셨어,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안 돼. <laughs> 아유, 철, 중간이 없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